Hi princess들아. 아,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리던 보플 투 비하인드 리액션을 한번 찍어볼 거예요. 오늘의 섹시 포토 볼다이.
애들이 다 너무 멋있었어.
유강민 씨도 맛있어요. 야, 조관 씨랑 강민 씨? 서로 껴안고 있는 거임? 나도 끼자. 야, 나도 끼자.
일단 즐기자.
공삼즈. 아니, 아침부터 이럴 수 있어? 우와! 아, 체할 것 같아.
안녕.
와, 안녕, 안녕. 나도 인사해. 어머! 어머, 리브씨 너무 귀여워. 저런 토끼 있으면 데려와. 키워줄게. 이상아, 이상아, 이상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어, 나 짠뜰나는 게 뭐야? 와, 와, 와.
내 다를 계속 달라진 게
와, 우진 씨 귀엽네. 야, 야, 뭐해?
오랜만에 또 까가지고 다양한 그렇습니다.
그러셨어요? 우와! 야, 야, 이난리, 이난리, 이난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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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 날려. <laughs> 아, 귀여워. 이런 허당미까지? 보유한 남자, 유강민! 아, 우리 개냥이. 아, 우리 건우씨. 야, 다들 적당히 섹시하자. 파이널 왜 이렇게 섹시해라. 와, 씨, 와. <laughs>
블러셔를 좀 해봤는데 마음에 듭니다.
저도 마음에 들어요, 리오씨 얼굴이.
우진 씨 오늘 포인트가 뭔가요?
세 발만 더, 세 발만 뒤로 갈까요?
아, 어떡해. 우진씨 딱 대답하려 했는데.
저는 오늘 굽이 너무 없어서
강민씨 힐 신자. 그냥 힐을 신자. 와! 와! 아! 음.
나의 꽃을 받아줄래?
당연히 맞지! 나 줘, 나. 나.
자, 너 거야.
그래!
너 거라고.
그래! 꽃이랑 같이 오는 거지, 상원씨. 그럼 상원씨도 내 거?
해야죠. 아니, 아니요.
어머? 강민씨랑 종원씨 자꾸 이렇게? 이렇게 할 거면 저도 껴주세요.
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요.
아! 나도, 나도 쓰다해봤어요. 죄송합니다. 아, 이정씨야! 야! 야! 야!
야, 나시 이상훈까지?
네. 대박.
야, 얼굴을 가까이 내미는 스킬 어디서 봐- 와, 뭐야?
Bread. B.
Bad Attitude 찢을 수밖에 없음.
그래야지. 야, 박동희 부럽다. 리프트도 타보고 재밌었겠다. 그렇지, 그렇지. 박동규 라이라이라라라라라. 음, 파이널 날이구나. 어머, 이렇게 끝나니? 어머, 비하인드 일 화가 벌써 끝난 거야? 벌써 이 화셔. 아, 매워. 야, 괜찮아, 얼굴? 음, 고백 플래닛? 얼마나 날 또 찌찌기 떨리게 하려고? 아우, 얘 나시 이거 어떡할 거니? 아, 귀여워! 귀여워! 강민씨 귀여워. 나도 공상년생으로 태어날 거야. 아이, 건우씨 나시 뭐야? 야. 아! 아야, 건우씨 나시! 나시, 건우 나시. 아. 어, 류상현 씨는 여기서도 붙어 계시네. 어떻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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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자꾸 이렇게 훅 들어오지 마세요. 아니, 난 박동 저 플라이 표정이 왜 이렇게 웃기지?
최일구는 나에게 어색한 존재다.
어? 어자야, 둘이? 아! 뭐야, 이때 대화했구나.
팀원 하게 되었는데
맥키스는 참 한국어 하시는 거 너무 귀여우신 것 같아.
나에게
랩하는 개냥이 정상현입니다.
랩하는 개냥이.
이상원은 나에게 원동력이다.
야! 우리 진짜 뭐해?
이후 합숙 생활을 버틸 수 있었던 이유도 오래 봐온 성원이가 있었기 때문에 그랬던 거고, 안에서는 그런
야, 둘이 영혼하자. 야, 영혼하자.
현성은 나에게 애기다. 그냥 걔를 보고
응, 나도 애긴데.
나와서
비싼 아이스크림 사봄. 음, 어, 비싼 아이스크림 달라?
동규는 애착 인형 같은 느낌.
동규야, 너 어떻게 건씨 애창이 됐어?
동생들 텐데
부러워. 박동규한테는 참 이렇게 부러운 거지?
리오 형은 저한테 자존감 지킴이입니다.
응, 그거 내 타이틀인데?
리오 형이 무식한 듯 칭찬해주는 게 저랑 같이 팀 이렇게 어깨가 좀 올라가.
내 건데? 건씨, 나 그거 진짜 잘해. 나 불러줘.
국민이 새로운 모습 계속 계속.
어? 침대 위에 빅파이 뭐야?
그래서 나는 진짜 이젠 후회 없어.
완벽해.
유강민은 나에게 없어서 안 될 존재다. 뭐 중요하게든
저도요. Me too.
보이즈 투 플래닛에 나오기 전에 나에게 땡땡라고 말하고 싶다.
어?
한약 타가.
<laughs> 야, 나 무슨 감동적인 말 하는 줄 알고 응, 어떡해 하려 했는데 한약타가 씨.
체력이 정신 집중이 안 돼서 많이 피로했었습니다. 지레 겁을 먹고 적이 많았는데 여러 경영 결국 했는데 하는 사람들이 좀 많은 너무
지레 겁을 먹어? 아, 섹시해. 얼굴 백 점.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고생했다. 데뷔했니? 데뷔했겠지?
헐, 데뷔했잖아.
보이즈 투 플래닛은 나에게 사랑받을 기회다. 너무 많은 제가
얼마든지 사랑해줄게요. 어떻게 방청이 한 번도 당첨이 안 되니 나는.
어, 사실 제가 어제 잠을 못 잤습니다.
잠 못 잔 얼굴이 왜 이렇게 예쁩니까?
저는 준비가 됐습니다.
나는 준비가 됐습니다.
열여섯 명의 소년들을 소개합니다.
와, 와, 저때 얼마나 떨렸을까. 아! Yes, yes, yes! 내 찌찌를 떨리게 하는 음악, yes, yes, yes! 올라, 올라, 뱀, 뱀, 뱀. 근데 이거 진짜 레전드. 우진씨 진짜 첫 장면 레전드. 립스틱으로 거울에 글씨 그리는 거! 아! 아니, 여기 Never Been to Heaven은 멤버들이 너무 찌떨 조합이야, 진짜. 그냥 승민이의 보석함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 응, 하우트바이 너무 슬펐지. 어머, 친구에 방금 친구에 나왔어. 와, 강민씨 울 방금 운 얼굴? 진짜. 뭐 한 입에 쏙 먹어볼까? 얼마나 먹을 수 있는지. 박동규 테스트! <laughs> 입을 얼마나 크게 벌려서 아이스크림을 넣을 수 있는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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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하는 얼굴이 아니야. 아, 어, 아, 뭐. 근데 사실 오늘 비하인드에서 기억나는 거는 날씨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머! <laughs> Hi, bye bye. 아.